대부분은 오늘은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종이컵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제 실험용 쥐를 가져오도록 하죠. 하필 실험용 토끼밖에 없네, 이 자식아. 이놈이라 넣어야겠군요. 이놈을 어떻게 하려면, 잠시만요. 우선 나가볼게요. 기다리세요. 야, 텔레포트! 오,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조금밖에 안 걸렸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가져왔어요. 이놈부터. 잠시만요, 기다리세요. 아, 저기, 지금 토끼를 물에 넣었어요. 네. 토끼 물에 넣었어요. 어때요? 귀엽죠? 이런 텔레포트 할게요. 뿅. 냉동실 쪽으로 찍어주세요. 네. 자, 이제 이 토끼는 얼어 죽을지 모르겠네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이 토끼는 사실 파르빗이었다고 한다. 으하하. 내가 바로. 아, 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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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개. 네, 그럼 안녕.